안녕하세요. 별빛 아름다운 저녁 주석입니다. 여러분들께서 잠시만 눈을 감으시고 마치 라디오를 듣고 계시듯이 귀로서 한번 들어봐 주실까요? 부처님 법을 만난 인연을 불연이라고 하죠. 불연이 깊어지면 깊어질수록 좋은 인연을 만나고 좋은 자리에 닿고 좋은 시절을 누리게 되는데요. 만공의 공덕주로 함께 맺은 신년이 우리 모두에게 그런 인연과 시절 그리고 장소를 선물로 주었다고 생각합니다. 한 분 한 분 아낌없이 내어준 마음이 있었기 때문에 오늘의 이 순간의 만남도 있는 것이겠죠. 감사합니다. 여러분 덕분입니다. 그래서 상당히 책임감을 느낍니다. 어, 정말 여러분들 덕분에 우리 비비에스 불교방송 개국 삼십오 주년 그리고 만공의 십 주년을 맞이했습니다. 어, 북아메리카 속담에 이런 말이 있더군요. 어느 사람을 도와줄 때는 그 사람이 될 때까지 밀어줘야 된다. 아마 우리 비비에스 불교방송 청취자, 시청자 여러분, 그리고 만국의 후원 공덕주 여러분들은 아마 우리 비비에스 불교방송이 될 때까지 밀어주시는 마음으로 네, 이 땅에 불국토가 건설될 수 있는 부처님의 법음으로써 완성될 수 있는 그날까지 열심히 밀어주시지 않을까 싶은데요. 여러분들 어떠십니까? 네, 오늘 이 개국 삼십오 주년 그리고 만공의 십 주년에 여러분들 약속을 해주셨고요. 반대로 우리 서진영 사장님 자리에 계시죠? 네, 우리 서진영 사장님과 그리고 모든 비비에스 불교방송 임원진들과 또 우리 제작진들은 여러분들이 우리 모든 청취자, 시청자 여러분 그리고 공덕주 여러분들이 부처님의 이 말씀으로써 마음의 완전한 행복을 얻을 때까지 또 최선을 다해 법음으로써 밀어주실 수 있는 거죠? 네, 우리 서로 서로에게 박수를 보내주셨으니까요. 여러분들 끝까지 우리 이 땅에 불국토가 실현되는 날까지 최선을 다해서 불교방송 사랑해 주시고 격려해 주시고 되는 날까지 밀어주시기.